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오늘 충남아산에프씨와 경남에프씨의 이십사 라운드 대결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서영욱 해설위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 오 일로 나서게 되는 충남아산이 되겠습니다. 신송훈 골키퍼, 수비에 이학민, 조주영, 정마호, 박종민이 있습니다. 아, 이어서 김승호, 김영남, 박세직, 손준호, 한교원 나서겠고요. 최전방에 김종민입니다.
자, 지난 경기하고 비교했을 때 세 명의 선발 라인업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 수비 쪽에 계속 실점이 많은 상황에서 꾸준히 변화를 주고 있는데 지난 경기 선발 나왔던 이호인 선수가 벤치로 내려가고 오늘은 조주영 선수가 정말 오랜만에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죠. 경남에프씨입니다. 사삼삼입니다. 최필수 골키퍼, 김선호, 박재환, 김형진, 이준재, 중앙에 브루노 코스타, 이찬동, 박태용, 최전방 마세도, 이중민, 박민서입니다.
자, 헤난 선수와 이종원 선수가 선발에서 좀 빠졌고요. 박태용 선수와 마세도 선수가 선발에 들어온 어, 경남입니다. 아무래도 지난 경기 때 상당히 어, 좀 쉽, 쉽지 않은 경기를 했습니다만은 무실점 승리를 했었기 때문에 그때 수비 조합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 이을용 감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포르투갈 일 부 리그에서 뛰던, 뛰던 선수 두 명이 지금 경남에프씨 여름에 합류를 했기 때문에 모든 K리그 축구팬들이 놀랐거든요. 이 두 선수 오늘 하, 함께 선발로 나옵니다.
네. 푸른색 유니폼 충남 아산입니다. 흰색 경남에프씨. 전반 사십오 분 경기 막 출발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충남 아산의 공격 진행 방향. 아, 측면에서 시작부터 미스가 나왔네요.
마세도 선수도 어, 커리어가 상당히 좀 뛰어난 선수고요.
네.
오히려 포르투갈 일 부 리그에서 최근 그 두세 시즌의 기록만 놓고 보면 마세도 선수가 훨씬 더 성과를 많이 내긴 했습니다.
어. 자, 일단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 보려 했는데 박민서가 볼 잡고 굴절됐습니다. 아크 부근에서 다이렉트 슈팅은 나오지 않았고요.
오, 네!
슈팅은 왼쪽 그물 옆으로 스쳐갔습니다.
자, 마세도의 기습적인 슈팅. 이찬동 선수가 올라와서 부시고 올, 들어올 때 마세도에게 기회가 나왔습니다.
네네. 이게 슈팅 각도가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평균 연령은 삼십 세의 충남 아산, 이십칠 세의 경남입니다. 왼쪽 측면 넘겨줬습니다. 주춤주춤하다가 앞으로 찔러 넣어줬는데 한 발 앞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아, 네! 자, 박세직 선수가 불쑥불쑥 이렇게 올라오면서 볼을 잡았을 때 손준호 선수가 뒤에서 이제 볼을 배급해주는 역할을 한다면은 박세직 선수는 앞쪽으로 전진해주고 있습니다.
네네.
주고받고 이학민 크로스 타이밍 올라오죠?
자, 네.
뒤쪽으로 선수 없었습니다.
자, 지금 한교원 선수가 점핑하는 과정에서 수비수하고 충돌이 좀 있었고요.
네네. 베테랑 한교원 최근에 득점력 좋습니다.
네. 그렇죠. 김선호 선수하고 예, 접촉이 좀 있었고요.
오우. 네네. 앞으로 볼 먹어 넘어옵니다. 어, 지금 경남 선수들은 일단은 전반에는 좀 실점을 최소화하자라는 움직임을 어, 가지고 나온 듯 보입니다.
네, 볼 점유를 충남아산이 많이 가져가고 있고요.
한교원 선수가 받았고요.
자, 접었어요.
박스 안쪽에서 몸싸움이 있었습니다. 코너킥 한교원.
자, 충남아산은 정마호 선수도 높이가 상당히 좋고요. 김종민 선수, 조주영 선수 역시 자, 헤딩 능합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짧게 힐킥으로 연결해봤는데요.
아, 네. 자, 상당히 김, 지금 김승호 선수가 센, 박세익 선수가 센스 있게 돌려놨는데,
네네.
지금 김승호 선수였죠. 센스 있게 돌려놨는데 살짝 빗나갔습니다.
뒤꿈치로 살짝.
이 차전 대구 원정에서 이제 지면서 어, 아쉽게도 이제 일부 올라가지 못했었는데 그때 중요한 골을 넣었었던 이찬동 선수가 이제 우주성 선수하고 마트리드가 돼서 지금은 또 경남 소속으로 와 있습니다.
네. 아, 오른쪽이에요. 뚫렸습니다. 마세도가 스피드 끌어올리면서 한 발 앞서 크로스 슈팅 골!
자, 왔어요! 야, 들어갑니다!
박민서! 아, 엄청난 질주로 마세도가 완전히 오른쪽 측면을 뚫었고요.
자, 포르투갈 일 부 리그의 힘이고요. 그리고 박민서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옮겨놓은 이을용 감독의 대성공입니다.
그렇습니다. 박민서는 시즌 이 호 골, 마세도는 K리그 첫 공격 포인트입니다.
야, 그러니까 최근 충남아산이 이런 그 카운터에 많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경남이 그걸 노리고 나왔다고 초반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 바로 그게 적중을 하면서 발빠른 마세도 선수의 속공이 정말 주효했습니다.
네. 아, 낮게 깔려오는 크로스가 딱 차기 좋게 발에, 발 앞에 왔어요.
야, 포르투갈 일 부 리그급 크로스 박민서 선수가 아주 깔끔하게 매듭을 지었고요.
네.
자, 박민서 선수 시즌 이 호 골입니다. 아, 이 아, 경남이 상당히 여름 이적 시장에 신경을 많이 쓴.
어우, 지금도 실수가 나오면서 브루노 코스타가 왼쪽으로 길게 뿌려줬습니다.
어, 네. 자, 브루노 코스타, 브루노 코스타.
박민서가 공 잡아냈고요. 왼발 크로스는 수비 머리 맞고 완전히 나가지 않은 가운데 부딪혀 쓰러졌습니다.
어?
측면에서 프리킥.
자, 박종민의 파울이고요. 박민서 선수 오늘 날아다닙니다.
자, 지금도 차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주요했습니다. 어, 폭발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경남.
네.
프리킥 찬스.
네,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서 지금 프리킥이거든요.
네. 브루노 코스타가 살짝 찍어줬고요. 아, 약속된 플레이로 보였는데.
아, 네. 자, 이중민 선수의 타이밍이 조금 맞질 않았죠.
네. 정마호에게 가운데로 띄워줬습니다.
자, 이젠 경남 쪽으로 마세도가 몸을 돌리면서 화려한 테크닉! 파울 얻어냈습니다. 아, 좁은 위치에서 볼을 뺏기질 않네요.
그렇죠. 자, 오늘 마세도가 오른쪽에서 지금까지만큼의 영향력을 발휘를 해준다면 경남을 상대하는 팀들의 수비진들은 굉장히 좀 고생을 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두 달 동안 필드골이 한 골밖에 없는 팀이었는데 지금 두 경기 연속 필드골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자, 그만큼 이제 이런 분석이라든지 여름 이적 시장의 움직임들이 성과를 내고 있다고 봐도 되는 거죠.
<laughs> 네네.
네.
그렇죠. 마세도의 폭발적인 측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수비에 내서 다시 스로인 뒤쪽으로
어, 공간이 많이 주어졌어요.
슛! 골키퍼 가슴에 안깁니다.
자, 지금은 경남 수비진들 지금 벤치에서는 화를 낼만 합니다.
네.
볼을 잡는 과정에서도 아무런 제지를 받질 않았고 몸을 돌려 슈팅 때리는 과정까지 전혀 지금 무주공산인 상태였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한 골 차인 상황에서 어, 충남아산이 하프라인을 넘어와서 이제 전방으로 가는 그 패스 길목을 너무 쉽게 열어주는 것은 좀 불안, 어, 불안 요소가 되겠습니다.
손준호가 다시 왼쪽 측면에 이학민 쪽으로 볼 연결됐습니다. 내줬고 슛! 막혔고요. 굴절된 공! 아, 계속 손준호 쪽으로 기회가 옵니다.
네. 손준호 선수가 오늘 중앙에서 이제 왼쪽으로 좀 치우쳐서 경기를 좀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핸드볼 상황에 대해서 브이아르씨라고 교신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네. 아까 손준호 선수가 박스 안쪽에서 상대 수비 손을 맞았다 강하게 어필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심판이 화면을 보지 않는다라면 그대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어, on-field review가 나온다라는 건 분명히 어, 유의미한 어떤 장면이 있었다는 건데요.
어, 온필드 보러 갑니다.
자, 이준재 선수와 손준호 선수가 대결 펼칠 때
어, 지금은 네. 일단 네, 손이 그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과정이 있었는지 혹은 몸을 크게 만들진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주심이 이제 주관적으로 판단을 하기는 할 텐데요.
방금
자, 오늘 승부에 좀 분수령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 왔습니다.
네. 자, 심판 주심 확인했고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노파울 선언이 됐습니다.
네. 이학민 받고 손준호. 자, 그대로 어드밴티지 진행이 됩니다. 한교원.
주춤주춤 두 명의 에워싸서
네. 어, 살려냈어요.
어, 다시 굴절된 공이 한교원에게 떨어졌습니다. 크로스는 흘렀고 여기서 슛 떴습니다.
아.
아, 완벽한 찬스를 만드는 데까지는 성공했는데,
자, 김승호가 내줬고 손준호의 마무리 슈팅. 자, 좀 오른쪽에서 한교원 선수가 일단 크로스까지는 완성을 시켜줬고요.
네, 흘린 공이 아, 손준호 슈팅까지 연결됐거든요.
네. 그렇죠. 김승호 선수가 이제 오른발잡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본인이 슈팅을 때릴 각도가 안 나왔고 손준호 선수에게 내줬는데, 자, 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네. 아직까지는 전반 십일 분 박민서의 골이 유일한 골입니다.
네. 그러니까 속공 위주의 공격을 할 뿐이고 수비 숫자를 좀처럼 줄이질 않는 운영을 하고 있는 경남이에요.
네. 자, 이양민 선수가 치고 나갑니다.
네.
앞쪽으로 패스 김승호. 김승호 넘겨줬는데요.
네.
한교원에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김종민 선수는 수비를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고 한교원이나 뭐 손준호나 뭐 김승호 이런 선수들에게 득점 기회를 좀 만들어주려고 하는 충남 아산입니다.
네. 한교원은 들어오는 위치였고 볼은 나가는 방향이었습니다.
네.
라인을 굉장히 끌어올리고 있는 충남 아산입니다. 정마호의 크로스 헤더 골대 맞았습니다.
오! 골대 맞았어요!
아, 멋진 헤더가 한 차례 나왔는데 손준호 스텝이
경남은 네, 손준호 선수의 어떤 활동 반경을 좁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또 손준호, 마세도,
이제 네.
브루노 코스타, 아, 상대를 속이는 움직임.
아, 연결 좋고요.
그리고 마세도가 오른편으로 꺾었습니다. 슛! 골키퍼 맞고 골대 맞고 마세도의 기가 막힌 슈팅.
오! 야, 두 팀이 골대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네.
자, 이 브루노 코스타는 이미 합격점을 받았고 마세도까지 살아난다면 경남이 지금 중하위권에서 엄청난 다크호스가 될 텐데요.
왼쪽으로 이학민, 이준재가 막습니다. 김승호에게. 자, 크로스 올라오나요? 꺾어줬습니다. 다시 뒤쪽에서 정마호의 슈팅!
아, 네.
마음먹고 한번 때려봤습니다.
자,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슈팅 시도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는 충남 아산이고요. 참고로 경남은 올 시즌에 전반전 추가 시간에 한 골이 있고 충남 아산은 전반 추가 시간에 두 골이 있습니다.
오, 김승호예요. 빠르게 들어가는 박세직도 있고 한교원에게 연결됐습니다. 주고 아, 뒤로 흘려줬는데 그리고 태클! 손준호의 발이 상대 선수 쪽으로 향했습니다.
자, 손준호 선수가 올 시즌에 팀 기여도 면에서 압도적으로 그 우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좀 카드가 많아요. 벌써 올 시즌에 카드를 일곱 장 받고 있습니다.
네.
옐로 카드를요.
박세직 길게 정마호 가운데로 짧게 동료에게 연결하려는 의도였습니다만.
네. 최근 어, 경남 상대로 충남 아산이 이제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사 연승 하는 동안 단 한 번도 선제골을 내준 적이 없었거든요.
어, 네.
어, 선제 실점을 한 것이 오히려 충남 아산 선수들의 어떤 공격력을 많이 자극을 하면서 계속 몰아붙이고는 있습니다만, 자, 골문 열기가 상당히 어려웠던 전반입니다.
자, 전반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아, 십일 분 나왔던 박민서 선수의 골로 일 대 영 경남이 앞서가는 흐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을용 감독이 경기 전에 얘기했던 게임 플랜이 상당히 잘 먹혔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홈팀 충남 아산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 진행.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두 팀이, 네, 두 팀이 전반전에 이게 중원에서 패스미스가 조금 있었거든요.
센터서클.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어, 많이 나오지 않게 만드는 집중력이 좀 필요한 후반전 경기 운영이 되겠습니다.
이학민이 바로 띄워줬습니다. 수비가 머리로 처리. 브루노 코스타. 손준호가 왼쪽으로. 이학민 돌파 시도. 수비 두 명. 오, 근데 이학민이 더 들어왔고요.
아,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힘겹게 박스 안까지는 진입을 했습니다만,
네. 앞쪽으로 연결.
어!
백헤딩. 그리고 다시 한번 김승호 발. 아, 지금은 동료에게 한교원 크로스 외곽 처리. 높게 뜬 공입니다.
자, 김승호 선수에게 내주는 기회들이 많이 나오는데 계속 김중, 김승호 선수 오른발 쪽으로 오니까 김승호 선수가 슈팅을 못 때리고 이렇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네네. 선수 교체를 충남 아산에서 가져갑니다.
네,
정마호 선수를 빼고요. 이호인 선수를 투입시키네요.
정마호 선수가 전반전에 좀 체력 소모가 많았어요.
네.
올 시즌에 경기 수도 좀 많습니다만, 자, 일단 이런 시간에 교체를 시켜줍니다. 지금 박민서 선수 쪽 위치, 아무래도 이제 공격보다는 수비 쪽에 좀 더 집중을 하게 하는 선수 교체입니다.
앞쪽으로. 어우, 마세도 발에 딱 떨어졌어요. 그리고 마세도 슈팅! 야, 골키퍼 신성훈.
네. 자, 지금 막히긴 했습니다만은 첫 터치부터 슈팅까지 굉장히 깔끔했던 마세도의 슈팅 시도였습니다.
네. 이준재의 패스가 있었습니다.
충남아산 김승호 뒤로 내리고요. 센터 서클. 아, 지금은 실수가 나왔고 골문 쪽으로 길게 잡았던 이중민입니다.
오! 네. 자, 어제 서울과 대구 경기에서 세징야 선수가 <laughs> 이렇게 골을 기록을 했었는데,
네. 다시 충남아산 한교원 측면까지
근데 경남이 지금 중원을 너무 내주거든요.
손준호가 띄워줬습니다.
네.
한교원이에요. 다시 띄웠고 골문 안으로 결국은 득점이 나옵니다.
어, 들어갔어요. 이학민의 골입니다.
충남아산 이학민 일 대일 스코어.
자, 지금 이제 공격이 끊기고 나서 어느 정도는 지연을 시켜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바로 상대에게 공격을 허용하고 있는 경남이었고, 자, 지금은 혼전 상황에서 이학민 선수에게 아, 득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네. 이학민 시즌 이 호 골입니다.
자, 오늘 왼쪽 윙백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상당히 공격적인 위치에 올라가 있었던 이학민인데요.
자, 한교원 선수가 다시 띄운 공이 흘러서 이학민에게 갔습니다.
네, 김종민 선수가 쇄도한 덕분에 수비수들은 김종민 선수만 바라봤고요.
네.
이용민 선수가, 어, 이학민 선수가 아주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일 대일 동점. 계속 볼 소유하고 있는 충남아산.
네, 어, 충남 선수 내려오지 않고 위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굴절. 페널티 아크. 어우, 지금 유니폼을.
어, 이거는 카드가 나올 걸로 보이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유니폼을 잡아당겨서 끊었습니다.
네. 의도적으로 지금 어, 이호인 이, 선수가 네, 옐로 카드를 받았습니다.
네네. <laughs> 화면으로 유니폼의 탄력성이 보일 정도로 앞으로 넣어주고, 어, 파울이에요. 옐로 카드가 브루노 코스타에게 나옵니다. 어, 지금은 많이 아파하는데 어, 마세도까지 이학민 선수와 대결이었습니다.
음, 지금 손을 쓰는 과정에서 자, 이거 자칫하면은 엘보잉 판, 파울 판정이 나면은 카드 색깔이 바뀔 수도 있는 그런 파울이거든요.
네. 온필드 리뷰 들어갑니다.
보러 갑니다. 보러 갑니다. 이거 굉장히 좀 위험했어요.
네.
자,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만약에 어, 퇴장까지 나오게 되면 경남 입장에서 남은 시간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자연스럽게 점프하는 과정으로 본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네. 신호를 보죠.
네,
자, 지금 카드가
색깔이 바뀝니다.
네, 레드 카드로 바뀌었습니다. 브루노 코스타가 퇴장당합니다.
브루노 코스타도 예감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육십사 분 시점에 브루노 코스타의 퇴장으로 수적인 열세가 경남에 찾아옵니다. 네. 아, 이을용 감독도 옐로카드를 받는데,
그렇죠. 네. 어, 퇴장, 계속된 항의가 이어지니까 퇴장을 줍니다.
어, 이을용 감독도 레드카드를 받습니다.
네. 자, 브이아르까지 지금 본 상황, on-field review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항의를 하는 게 의미가 없거든요. 이을용 감독의 심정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지금 항의한다고 해서 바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감독과 선수가 각각 한 명씩 퇴장을 당하는 경남의 상황이 됐고요. 자, 이제 남은 시간 경남은 감독 없이 또 그라운드에서는 열 명의 선수들이 경기를 해야 됩니다.
자, 선수 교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은고이 선수와 데니손을 투입시키는 충남 아산이고 이종원 선수를 투입시키는 어, 경남입니다.
그리고 마세도를 뺍니다.
네네. 한교원 선수 빠지고요. 박세직 선수가 들어옵니다. 자, 포르투갈 듀오가 굉장히 칭찬받는 경기를 오늘 했었는데 또 이런 어려운 상황으로 급변하네요. 은고이 투입.
자, 여름에 합류한 은고이 선수, 장신의 스트라이커거든요.
네네.
자, 김종민 선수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포스트 플레이를 좀 맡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투톱 형태를 세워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데뷔골이 없어요. 코너킥. 앞으로 헤더!
오우, 네.
크로스바 넘겼습니다.
자, 잘라먹는 헤딩 슈팅. 상당히 위협적인 움직임을 좀 코너킥에서 좀 보여줬고요.
조주영의 헤더. 네. 잘라 들어갔던 장면. 이학민 높게 떴습니다. 은고이 굴절. 혼전 상황 아직 박스 안에 공 머물러 있습니다. 슛!
저!
떴습니다.
아, 크로스바를 살짝 넘기는 손준호의 슈팅!
야, 오늘 손준호 선수가 땅을 많이 치네요. 결정적인 슈팅 기회를 번번이 놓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은고이 선수의 투입 효과는 즉각적으로 지금 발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몸싸움에서 이겨냈고,
그렇죠. 먼저 은고이가 자리 잡고 있으면 밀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이찬동 앞으로 이중민 받아주고, 자, 좀 더 끌고 나갈 수 있어요. 몸싸움 걸면서 태클, 결국은 저지를 해냅니다.
어, 지금은 손준호 선수가 좀 부상이 있어 보이는데요.
자, 경기는 일단은 진행이 되고 있고 여기서 부딪힘이 있었습니다.
네. 아, 지금 미끄러지면서 접촉이 컸어요.
네네, 옐로카드.
손준호 선수도 네.
박종민 선수, 어, 박종민 선수가 옐로카드가 네네 있었거든요.
박종민 선수는 아까 옐로카드가 있었거든요. 어, 이렇게 되면 퇴장입니다.
레드카드를 박종민도 받습니다.
예, 어, 박종민의 옐로카드 누적으로 지금 퇴장이 됐고요.
그렇죠. 앞서 박종민이 오늘 경기 십삼 분에 옐로카드를 받았었거든요. 칠십육 분 다시 옐로카드를 받으면서 누적 레드카드로 바뀝니다.
지금 어, 게다가 지금 손준호 선수가 아직도 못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충남아산은 타격이 상당히 지금 큰 시간대가 됐고요.
네. 참 오늘 경기 어려운 상황들이 자꾸 발생하네요.
네. 확실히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다 보니까 실수도 많고 이것도 사실 드리블 미스에서 비롯된 거거든요.
네. 어우. 자, 이을용 감독은 관, 관중석에 올라와 있습니다. 퇴장을 당해서 벤치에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손준호 선수
자, 은고이 머리를 봐야죠.
다시 가운데로 뒤로 흘러나가 버립니다. 코너킥. 오늘 득점 있는 이학민 선수 계속 활약 중이고 말씀해 주신 대로 정충용.
지금 경남 벤치에서 이 코너킥 끝나고 교체하겠다고 지금 의사를 어, 바꿨어요.
아, 네. 코너킥 헤더 높게 떠서 나갑니다. 다시 코너킥. 지금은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높이에서는 충분히 강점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 문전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연결 상당히 충남아산에게는 득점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는 시도입니다.
네. 반대편에서는 오른발 쓰는 손준호의 코너킥.
네. 자, 은고이는 외곽에 있고요. 들어갑니다.
짧게 뒤로 골키퍼 막았다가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득점 충남아산
자, 은고이가 몸통으로 밀어넣습니다.
역전 이 대 일 스코어를 만듭니다.
자, 코너킥 상황에서 혼전이 왔고요. 여기에서 공격수들이 쇄도하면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김종민이 일단 뒤로 흘려 넣어준 것을 은고이가 밀어넣는 장면처럼 보였는데요.
그렇죠. 자, 역전에 성공하는 충남 아산입니다.
자, 영 대 일에서 일 대 일 그리고 이 대 일까지 김종민 백헤딩, 그리고 아, 수비가 걷어내려 했는데 은고이가 블럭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김, 어, 김종민 선수가 잘 넘겨줬고요. 자, 은고이의 몸 맞고 골이 됐습니다.
네.
지금 경남 선수들은 이제 핸드볼 파울 어필을 좀 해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경남이 볼 잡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 크로스 헤더!
오!
아, 수비가 밖으로 걷어냅니다. 아, 이학민 선수.
오늘 아주 공수에 걸쳐서 기여도가 상당히 높은 이학민입니다.
네, 지금은 이종원 선수가 몸을 날리면서 이학민과 충돌을 했습니다. 자, 코너킥 상황에서 골이 나왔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 대 이 동점. 어, 저희가 지금 코너킥 상황, 어, 후반 추가 시간에 기어코 동점을 만들어내는 경남입니다. 김영진.
야, 지금 양 팀이 다섯 명의 선수를 교체 준비하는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자, 선수들이 코너킥에만 집중을 했고요.
네.
동점을 만듭니다.
아, 지금의 코너킥 보시죠. 흐르는 공이 김영진 쪽에서 굴절돼서 오른발에 제대로 걸렸네요.
오. 자, 여기서 네.
야, 이렇게 동점을 만들어내는 경남입니다. 자, 아, 교체 지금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선수 교체 지시합니다.
앞서 저희가 언급해드린 선수들 한석종, 신승민, 박원재가 그라운드로 들어가고 있고, 마찬가지로 여현준 선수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세준까지.
네.
여현준 선수는 데뷔 경기인데요. 이 대 이 동점. 참 끝까지 승부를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천오 년생 여현준 선수의 데뷔전까지 치러진 상황에서 두 팀 모두 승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데니손이에요. 데니손이에요.
이야!
최필수. 야, 넘어지면서도 왼발 어떻게든 힘을 실어보려 했던 데니손.
자, 데니슨, 김종민, 은고이. 자, 이 쓰리톱의 결정력은 좀 기대해볼 만한 충남 아산인데, 자, 남은 시간도 그래도 꽤 있습니다.
네. 김영남이 내주고 슛!
이야!
최필수 골키퍼 막아냅니다.
야, 여현준 선수 데뷔전 아주 멋진 슈팅이 나왔는데요.
네. 여현준의 K리그 첫 번째 슈팅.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헤더!
이야!
최필수가 막아냅니다.
와, 최필수 승점을 구해냅니다.
최필수 넘어지면서 공을 막아냈고요.
자, 추가 시간은 추가 시간은 과연 언제 끝이 날지 박원재가 막아냈습니다. 아, 그러나 종료 휘슬이 여기서 울렸습니다.
야, 마지막에 정말 버저비터가 터질 뻔했던 경기를 최필수 선수가 건져냅니다.
네. 이 대 이 동점으로 결국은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승점 한 점씩을 가져갑니다.
네, 골키퍼의 슈퍼세이브 덕분에 일단 최악을 면한 경남이고요.
네.
자, 오늘 두 팀 모두 상처가 많았던 경기인데 일단 이 대 이로 승점을 나눠갔습니다.
그렇습니다.